자, 이번에는 육육에 이어지는 일, 십, 일 스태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 배웠던 거. 자, 세 개, 두 개 잡고 세 개인 손부터 오, 엔, 오, 엔, 오 이렇게, 여기도 세 개, 두 개 잡고 오, 엔, 오, 엔, 오 이렇게 up stacking을 했죠. Down stacking 덮고 덮고, down stacking 덮고 덮고. 자, 여기까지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일 거예요. 다들 기억할 겁니다. 자, 이제는 어떻게 할 거냐? 합쳐요. 합친 다음에 위에 두 개를 빼는데 이렇게 빼는 게 아니고요. 한 손은 뒤집어 잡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놓는 거죠. 그래서 맨 위에 잡는 손을 그냥 뒤집어서 잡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가운데 열 개가 있고 양쪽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십, 일 이렇게 부르는 거죠. 자, 그럼 여기를 이제 잡아야 되는데 아까 여섯 개가 있을 때 세 개, 두 개 잡아서 하나 남겼죠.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 다섯 개, 네 개를 잡아서 하나를 남길 거예요. 자, 다섯 개. 어, 네 개네요. 자, 다섯 개 그리고 네 개 이렇게 잡아서 하나를 남기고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다섯 개를 쥐고 있는 손부터 내려놓을 건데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나가거든요. 일 층에 네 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 엔 하고 바로 쌓아 올라가면 층이 모자라. 그래서 오, 엔, 오까지 일 층에 네 개 해주는 게 일 단계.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층을 쌓는데 바깥쪽부터 쌓으면 가운데도 놓기가 되게 힘들어요. 봐봐. 자, 아까 여기 오에서 끝났죠? 오, 엔, 오 했으니까 이제 웬인데 만약에 바깥쪽부터 놨다. 뭐 이런 식으로 된다고. 그러니까 되게 힘들어요. 그럼 어디부터 놓는 게 되게 편하겠어? 당연히 가운데부터 놓고 양쪽에 이렇게 세 개를 놓는 게 훨씬 편하겠죠. 자, 그죠? 마지막에 왼손으로 끝났죠? 오른손, 왼손, 오른손. 자, 이렇게 했으면 up stacking이 끝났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자, 한 손에 다섯 개, 한 손에 네 개를 들고 똑같아요. 오, 엔, 오, 왼, 오, 왼, 오, 왼, 오. 자, 이렇게 해서 up stacking이 다 됐어요. 그죠?
자, 이제 down stacking을 할 건데, down stacking을 할 때는 양쪽에 있는 이 하나씩 이 녀석들을 잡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down stacking 못 하잖아. 얘는 뒤집어서 잡는 거지, 당연히. 뒤집어서. 자, 근데 이번에는 아까는 양쪽 방향으로 갔죠? 지금부터 잘 봐야 돼. 양쪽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고 한쪽 방향으로 쭉 쓸어 내릴 거예요. 한쪽 방향으로. 한쪽 방향으로. 잘 보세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놓고 한쪽 방향으로 요쪽으로 쭉 내려갈 거야. 자, 이때 조심하세요. 왜냐면 종이컵은, 종이컵은 다른 컵이랑 달리 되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조심해서 잘 다뤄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가장 바깥쪽에 있는 거 있죠? 가장 바깥쪽에 있는 거는 그대로 다 잡고요. 여기, 지금 여기 있는 거는 하나만 잡습니다. 요렇게 해서 쓸어 내릴 거예요. 근데 이 하나짜리로 바깥쪽 걸 쳐내면서 얘를 딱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면 삼, 육, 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down stacking 하는 거. 자, 다시 한번 보여줄 거야. 다시 한번. 자, 잘 보세요. 자, 이렇게 잡고요. 한쪽 방향으로 쭉 쓸어 내려갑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쓸어 내려가면, 자, 가장 바깥쪽, 그러니까 왼손에 지금 들려있는 거 다섯 개가 있어요. 그리고 오른손에는 네 개가 있는데 네 개를 다 잡는 게 아니랬어. 위에 것만 요렇게 요렇게 하나, 다섯 개 잡고, 자, 여기 보면 세 개가 있죠. 얘를 이런 식으로 쓸어 내리고 얘는 가운데 하나짜리에다가 딱 이렇게 해주면 삼, 육, 삼 처음 모양대로 돌아왔죠. 이게 일십일의 down stacking 최종 형태입니다.
자, 그러면 up stacking부터 down stacking 같이 천천히 한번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일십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일십일 같은 경우에는 up stacking도 그렇고요, down stacking도 그렇고 처음에 되게 헷갈려. 되게 헷갈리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쌤이 편집을 할 때 거울 모드로 바꾸어서도 편집을 해줄 테니까 거울 모드인 화면을 볼 때는 그냥 화면에 보이는 손 그대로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천천히도 올려주고 거울 모드도 올려주고 계속 계속 반복해서 시청하면서 여러분들 연습하면 처음에는 진짜 다 어려워. 쌤도 처음에 할 때는 계속 헷갈려요. 정말 헷갈려서 잘 못해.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하다 보면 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열심히 연습해서 다음에 등교했을 때 본인이 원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칠게요. 고생했어요.